명실상부 가장 잘나가는 배틀로얄 게임 배틀그라운드. 게임을 즐기는 게이머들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K게임으로 알고 있는 수출 효자 게임이기도 하죠. 크래프톤 측에서 공식적으로 발표한 판매량만 이천이십 년 기준 육천만 장이었으니까요. 그간 이 게임을 즐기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한국 게임임에도 의외로 한국스러운 요소가 많이 없었습니다. 뭐 그게 나쁜 것은 절대 아닙니다만 그래도 야, 기왕 한국 게임인 거 다 아는데 게임 내에서 펄럭 이고 싶은 마음은 있기 마련입니다. 제작진들도 그걸 알았는지 신규 맵 업데이트를 진행했습니다. 바로 한국 컨셉 맵 태이고죠. 팔십 년대 중후반을 그리고 있다고 공식적으로 발표한 이 맵, 에란겔, 미라마와 같은 팔 곱하기 팔 크기의 맵이고 한국적 요소가 듬뿍 들어가 있는 것뿐만 아니라 신규 콘텐츠들이 대거 등장하기 시작했는데요. 과연 어떤 업데이트를 진행했는지, 그리고 그 속에 숨겨진 제작진들의 저의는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죠. 미리 알립니다. 푸느느가 체험한 태이고 맵은 테스트 서버에서 진행된 탐방이었습니다. 따라서 라이브 서버에 추가될 때는 다른 부분이 존재할 수 있다는 점 염두에 주시기 바랍니다.
How long has it been since I kissed you? I don't wanna wait. How long has it been since you held?
게임을 처음 시작하고 비행기에 탑승하면 하늘 풍경만 보고도 어? 이거 한국임! 이라는 이야기를 절로 하게 됩니다. 형형색색의 양철 지붕과 마을 근처에 넓게 퍼져 있는 논두렁만 봐도 촉이 오죠. 누가 봐도 한국 시골 하늘이라는 것을요. 다음으로 떨어질 구역을 미리 정하기 위해 맵을 열게 되는 순간 또 한 번 놀라게 됩니다. 버스 터미널, 공항, 항구, 사원, 궁전 등 명사가 존재하는 지역들을 제외하곤 전부 한국식으로 이름 붙여진 지역 명사로 표기되어 있기 때문이죠. 강릉이나 고독 뭐 이런 식으로 말입니다. 근데 동네 이름이 고독이 뭐냐, 고독이.
졸라 고독하구만.
내릴 구역을 정하고 지역으로 진입하게 되면 또 한 번 놀라게 됩니다. 하늘에서 본 풍경처럼 형형색색의 양철 지붕을 제외하고도 건물 외부나 간판들이 정말 한국식이거든요. 심지어 같은 음식을 파는 여러 음식점들이 모여있는 구간도 있습니다. 전골목도 아니고 전집들이 주르륵 붙어있는 것을 보고는 피식 웃을 수밖에 없었죠. 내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한국 특유의 미닫이 문을 지나 건물 내부로 들어가면 장판이나 바닥이 명절 할머니 댁 근처에서 봤던 묘한 추억을 떠올리게 합니다. 특히 일반 가정집에 들어가면 정말 그리운 색깔의 장판이 있더군요. 물론 에프피에스 게임 특성상 천장과 방 크기가 좁으면 안 되는 점들 때문에 실제 가구 간 거리는 멀기도 하고 집 자체가 조금 큰 느낌을 주긴 합니다만 앞서 이야기한 장판과 바닥뿐만 아니라 다양한 요소들로 그 괴리감을 가리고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건 아마 건물 내 오브젝트일 겁니다. 어디선가 많이 본 라면, 과자, 맥주들뿐만 아니라 실제 있을 법한 테이블들이나 그릇 등을 배치해서 태이고는 한국 맵이 맞다라는 것을 적극적으로 표현하죠. 개인적으로는 외부 벽면에 철거 예정이라고 써있는 부분이 가장 재밌었습니다. 진짜 페인트 라카로 막 갈겨서 쓴 특유의 느낌을 잘 살렸더군요. 이외에도 개발진들의 이름이 쓰여진 학교나 진짜 피티에스가 올 것만 같다는 소감을 전해들었던 군대 내무반, 경복궁을 축소시켜 놓은 듯한 궁전, 불상 없는 절 등 뭐 익숙한 요소들이 가득한 맵이었습니다. 근데 절에 불상은 왜 없는 걸까?
그리고 태이고 맵은 한국적인 요소들을 빼고 봐도 나쁘지 않은 수준의 맵입니다. 오히려 사막 맵이었던 미라마보다 훨씬 괜찮죠. 게임 후반부에 가도 엄폐물이 가득한 식생들 사이에서 싸우는 경우도 많고 건물들도 울타리나 각종 물건들 뒤로 숨을 수 있어서 확실히 에란겔 개선판 같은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거기다 통곡의 다리 같은 존버팀들이 버틸 수 있는 구간도 최대한 줄이려고 한 부분도 좋았고 벼나 갈대 사이에 숨어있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덤불, 벼 속에서 은엄폐 시 새들이 날아오르는 디테일을 챙긴 것도 좋았죠. 다만 너무 게임적 허용을 위해 포기한 부분이 많은 것은 아쉬웠습니다. 간혹 소나무들이 있는 구역이 있기는 하지만 식생 분포가 너무 에란겔과 흡사하고 한국 특유의 높은 산맥들도 찾아볼 수 없어서 조금은 아쉬웠습니다. 마을 안에 있을 때는 한국 그 자체였다가 차를 타고 나가면 갑자기 다른 나라 같은 느낌을 많이 받았죠. 물론 식생이 너무 빽빽하게 차있으면 색적이 어려운 부분이라 이 정도로 만족합니다. 어, 그래도 야, 소나무랑 궁궐은 뭔가 멋있게 느껴지긴 하더라. 이번 업데이트의 콘텐츠의 핵심은 다름이 아닌 희대의 고성능총 케이투 개사기니까 엠십육 버리고 배그하시면 꼭 쓰... 농담입니다. 케이투가 정말 좋은 성능의 총기인 것은 맞으나 이번 업데이트의 핵심은 아닙니다. 가장 중요하게 살펴볼 점은 패자부활전이 생겨났다는 것이죠. 초반에 전투를 하다가 패배하면 로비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다시 한번 생존해서 살아남아 다시 태이고로 복귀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정식 명칭은 복귀전이라고 하던데, 야 근데 이거 완전 워존
Bravo six. Going dark.
정확하게 말하자면 워존과는 조금 다릅니다. 복귀전 자체는 두 게임 모두 존재하지만 배틀그라운드의 복귀전은 게임의 핵심 콘텐츠 생존에 조금 더 초점이 맞춰져 있죠. 일 대일 전투에서 승리해 빠르게 다시 전장으로 복귀하는 것이 아니라 복귀전 내에서 자기장을 피해 생존 성공을 달성하면 경기의 중후반으로 한 번에 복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꽤 흥미로운 변화죠. 기존 배틀그라운드에선 잘 찾아볼 수 없었던 초반 교전 리스크를 줄여주는 기능이거든요. 그간 배틀그라운드 유저들은 초반에 대도시에 들어가기보다 주변 교외 지역을 파밍해서 어느 정도 장비를 맞춘 뒤에 자기장 경계선을 따라 중앙으로 들어가는 플레이를 많이 했는데요. 그 이유가 초반 교전 리스크 때문이었습니다. 사실 이 초반 교전 리스크라는 건 결국 초반에 맵 한가운데 떨어져서 여러 명이랑 끊임없이 교전해서 막 삼 킬, 사 킬, 오 킬 달성하고 죽어버리면 결국 칠십 위권에서 라운드가 끝나고 또 다음 게임을 위해 기다려야 했던 과정을 말하는 겁니다. 이번 업데이트는 이렇게 다들 초반 전투를 피하고 후반만 바라보던 메타를 변경하기 위해 도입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초반에 격렬한 전투를 치르고 보급품이 부족하거나 총기 파밍이 제대로 되지 않아 사망했던 유저들이 복귀 전에 도입해 충분히 장비를 파밍하고 살아남아 한 번에 후반으로 진입할 수 있게 만든 것으로 보입니다. 이건 정말 괜찮은 업데이트가 맞아요. 정말 괜찮습니다. 초반 전투를 장려하는 것이니까요. 다만 실제로 플레이해보니 복귀 전에 진입할 일은 잘 없었습니다. 이건 배틀그라운드의 특징 때문인데요. 배틀그라운드는 게임 특성상 유저를 잡아서 얻는 이득보다 고티어 장비가 나오는 지역을 수비하고 그 지역을 파밍하는 것이 더 이득인 게임입니다. 콜 오브 듀티 워존처럼 상대방이 모아둔 돈을 반드시 빼앗아서 killstreak이나 무장을 부르는 것이 핵심 플레이인 것과는 다르죠. 그러다 보니 복귀 전에 추가되었어도 정말 여포성 플레이를 하는 유저가 아닌 이상은 크게 체험할 기회는 없었습니다.
태이고는 배틀그라운드에서 간만에 발표한 팔 곱하기 팔 스케일 맵입니다. 거기에 한국 맵이라는 특성상 여러가지 재미있는 요소가 많이 들어갔죠. 그것만으로도 기존에 한 번쯤 플레이해보신 분이라면 이번 업데이트에 맞춰서 다시 오랜만에 접속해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다만 앞서 이야기한 대로 게임의 특성상 복귀전 활용도가 비슷한 요소가 있는 배틀로얄 게임보다 조금 떨어질 수도 있다는 점, 그리고 제세동기의 리스폰 확률이 낮다는 점이 다소 아쉽기는 합니다. 사실 게임의 플레이 패턴이 단숨에 바뀌기는 어려우니 라이브 서버에 추가된 후에 어떻게 작동할지는 좀 더 지켜봐야겠네요. 저도 제세동기 좀 써보고 싶어요. 프느느였습니다.